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경남고등학교 투수 이대호 자이언치를 위해 점수를 뽑아줬던 타자가 자이언치의 리드를 지키려 합니다 투수 이대호 리드를 지킬 수 있을까요 투수 고우석 고우석에게 초보스와 육즙이 흐르듯이 부드러운 등심 페스볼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고우석 선수가 나온 거는 유지현 감독이 만약에 이대호 선수가 투수로 등판을 하면 최고의 투수를 한번 붙여서 오늘 이 이벤트를 한번 띄워주겠다 이런 어도가 있었거든요. 고우석 타자가 엄지 척을 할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와, 높은 코스 그렇습니다. 아, 지금 구석이 129km가 나왔어요. <laughs> 그렇죠. 투수로 지명이 됐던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이대호. 바깥쪽 떨어뜨립니다. 자 마지막 승부고 포크볼 하나 던지면 더 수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웃음> 네. <웃음> 자 투수로는 과연 어떤 커리어를 보냈을지 만약은 없지만 궁금했거든요. 그 모습을 잠시나마 여러분과 함께 확인하러 갑니다. 원투의 카운트 때렸습니다. 오, 딱 먼저 저에 직접 되돌아갑니다. 이대호가 자이언츠의 리드를 지켜냅니다. 그렇게 처리했던 투수 이대호, 고우석 타자회 처리입니다. 컨택을한 고우석도 대단했고요. 이타구를 건전했던 이대호, 그러니까요. 대단합니다. 네. 정말 최고의 투수와 타자의 승부를 봤습니다. 어, 치열한 승부의 세계에서 야구의 낭만을 지금 여러분들은 함께 보셨습니다. 자, 이대호 선수 수비 정말 잘해주나요? 네. 투수 타자 수비. 모든 것을 할수 있는 자이언츠의 이 선수의 이름 10번 이대호 이대호의 뜨거운 시간들 아직은 이대로 이대호 더 보고 싶은데요 이렇게 자신의 임무를 마치고 물러나고 있습니다 물러나는 순간까지 자이언츠의 리드를 지켜줬던 이대호 선수의 모습을 함께 보셨습니다 투수 이대호였습니다 あ